조용한 금강변 일대에 세워진 하나의 비석. 돌에 빼곡이 적힌 기행가사. 이는 한 인물을 기리기 위한 것인데요. 공주에서 태어나 공주에서 생을 마감한 조선시대 인물. 바로 조선통신사 퇴석 김인겸입니다. 공주시 무릉동에서 태어난 조선문인 김인겸은 천칠백육십삼 년 팔월부터 다음해 칠월까지 조선통신사 서기로 임명되어 일본에 파견되었습니다. 오백여 명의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조선통신사로서 일본 에도로 이동했고, 개미통신사로 갔던 김인겸은 시를 공유하거나 그들의 공연을 보는 등 문화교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실제 에도시대 조선통신사 접대 장소인 일본 세이켄지에는 김인겸의 시 세 편이 소장되어 그 역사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김인겸은 공주로 돌아온 뒤 천칠백육십사 년 그 시절 이야기를 담은 한글 장편의 기행가사 일동 장류가를 지었습니다. 통신사 일정부터 일본의 풍속과 문물 등 수행원으로서 경험한 일들을 실감나게 표현했으며, 일본과의 정세를 비판적으로 서술하면서도 객관성을 놓치지 않았다는 점에서 우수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조선통신사 유물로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일동 장류가는 비석으로 새겨지며 공주의 한쪽에 남겨졌습니다. 화강암 기단석 위에 이 단의 오석으로 구성된 이 가비는 이 단 앞면에는 원문 글씨체로 표기된 일동 장류가 일부와 김인겸이 앉아있는 모습이 음각돼 있으며, 이 단 뒷면은 김인겸에 대한 설명과 가비를 세우게 된 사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국 후 김인겸은 지평현감을 지냈으며 공주 중학동 백칠십사 번지에서 말년을 보내다 천칠백칠십이 년에 별세하여 공주 무릉동 선산에 묻혔습니다. 공주에서 태어나 공주 지역 특색이 담긴 언어로 일동 장류가를 쓰고 공주에서 삶을 마감한 퇴석 김인겸. 그는 조선시대 문화를 후세에 전파한 문인이자 자랑스러운 공주의 대표 인물로 남아있습니다.